5장은 성전 건축을 위해서 준비하는 이야기가 5장입니다. 5장 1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요. 마지막 절에는 두로왕 히람이 평생 다윗을 사랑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 건축한다는 소리를 이 두람 왕이 듣고는 자기가 도움을 주겠다고 나섰습니다. 그래서 5장 6절에 솔로몬이 두로 왕에게 그 레바논의 그 유명한 백향목을 요구하였습니다. 이 백향목은 우리로 말하면 거의 한 삼나무 같이 생겼죠. 편백나무, 장성이는 편백나무처럼 이렇게 곧게 쭉 뻗어 있는 그 나무, 탄탄하고 이 어떠한 환경에서 잘 자라는 그 특징이 있습니다. 이것을 최고의 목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나무 중에 최고의 목재를 성전 건축 재료로 솔로몬은 두로 왕에게 요구했던 것입니다. 또한 두로 왕은 이것 외에 두 가지 더 약속을 하는데요. 8절에 보면 백향목 외에 잣나무까지 제공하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또 9절에 보면 그 백향목과 잣나무를 뗏목으로 묶어서 바다를 통해 원하는 장소까지, 즉 그 레바논에서 예루살렘까지 운반하겠다라고 약속합니다. 그 기술자까지도 다 제공하거든요. 그런데 솔로몬은 그 두로 왕에게 그 두로 왕궁에 식물을 보내는 것으로 약조를 합니다. 밀이라든가 기름, 올리브 기름을 주겠다고 약조를 했습니다. 5장 13절에 가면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위해 온 이스라엘에서 사람들을 모으는데 역군을 동원한다고 하는, 역군은 강제 노동자를 지칭합니다. 강제 노동자를 3만 명을 모으는데요. 계속 읽어보면 짐꾼이 7만 명이고 돌 뜨는 자가 8만 명이고 이렇게 많은 자들을 강제로 동원했지만 거룩한 성전을 짓는데 사람들은 불평 없이 다 참여하였습니다. 7년 동안은 성전을 짓는 기간이 7년이었는데요. 그러나 20년이 넘게 계속 건축을 하고 이 도시를 확장하니까 불만이 커집니다. 그것이 불만이 커진 내용이 다음 주에 살펴볼 12장에서 그 불평이 드러나게 됩니다. 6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6장은 성전 건축에 대한 기사입니다. 그림으로 설명하겠습니다. 건축할 그 땅은 다윗이 이미 준비했고 그 설계도도 다윗이 준비해서 다윗이 솔로몬에게 주었던 것이고요. 또한 2절부터 38절 끝까지 길게 이렇게 성전 건축에 대해 자세히 자세히 말씀하시는데요. 이제 요약을 하면 솔로몬은 먼저 성전 외부 공사를 건축했다고 말씀을 하고 그 다음에 내부 장식을 하고 성전 건축을 마쳤다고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38절의 마지막 절에 보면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다라고 밝히고 있고요. 하나님은 성전을 짓는 동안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셨는데요. 하나님이 이번이 솔로몬에게 두 번째 나타나셨습니다. 첫 번째가 지난주 살펴본 그 1000번째, 1000마리의 짐승을 갖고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을 때 꿈에 저녁에 잠을 자고 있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셔 무엇을 줄고 이렇게 물었을 때 나타나셨고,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6장 12절과 13절 말씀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기를, 지금 이 성전을 네가 건축하니 만일 내 법도를 따른다면, 만일 내 율례를 행하고 만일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한 말, 다윗에게 약속한 말을 확실히 이루어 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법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야만 이 성전에서 하나님이 함께 거하시고 떠나지 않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법을, 성전이 지어졌더라도 하나님 법을 지키지 않으면 그 성전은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는 건물이 될 뿐이지요. 7장으로 넘어가면 7장은 12절까지 왕궁 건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솔로몬은 12절에 보면 13년 동안 자기 왕궁을 건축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성전은 7년이죠. 그러니까 성전보다 더 넓고 화려하게 지었다는 말씀입니다. 이 7장 13절에서 또 저기 51절까지는 성전 기물들을 자세히 또 설명하는데요. 그림으로 보시면 오른쪽 그림에 큰 그 놋 물두멍이 있고요. 또 작은 물두멍들이 10개 있는데 오른쪽 성전 앞에 5개, 왼쪽 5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이 성전 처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그 성막 안에 물두멍 딱 하나 있었잖아요. 솔로몬은 왜 이렇게 많이 만들었을까 생각해 보면 솔로몬이 이렇게 많은 짐승을 한꺼번에 하나님께 드리잖아요. 그래서 물두멍이 큰 것과 작은 것을 많이 만들어 놓았을 것입니다. 물두멍은 제사 드릴 때에 제사장이 제물을 씻는 데 사용했습니다. 또한 성소에 들어갈 때는 이렇게 손과 발을 깨끗이 씻는 성결의식에서 또한 사용하였습니다.
또 하나의 그림은 7장 21절에 야긴과 보아스라는 이름의 기둥을 성전 문 입구에 이렇게 세웁니다. 이것도 솔로몬이 새롭게 추가한 것입니다. 성전 안쪽에서 볼 때, 성전 안쪽에서 바깥쪽에 볼 때 오른쪽이 야긴이고요, 왼쪽이 보아스입니다. 그 뜻은 오른쪽 야긴은 그가 세우다라는 뜻이고요, 왼쪽은 그에게 힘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즉 성전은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우셨다는 뜻으로 이렇게 양쪽에 기둥을 솔로몬은 세워두었습니다. 우리 교회의 기둥은 누구십니까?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우리 교회를 세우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자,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자들의 믿음 위에 우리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 교회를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부귀와 영화로 성전 건축을 했습니다. 성전 건축의 그 재료들은 풍족하게 사용하였습니다. 백향목, 잣나무, 돌, 또 정금, 은, 이렇게 놋, 이렇게 많은 재료들을 최고의 것으로 동원되었습니다. 다윗이 이미 준비한 것들도 있고, 이렇게 해서 결국 이제 성전을 완공하였습니다. 8장에는 성전 봉헌식을 하는 내용입니다. 8장에는 성전 봉헌식을 하는데요. 성전을 건축한 목적이, 그 목적은 하나님을 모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언약궤를 들어오기 위해서 이 성전을 건축하였습니다. 언약궤는 현재 다윗성, 그 다윗 왕궁 옆에 천막에 지금 현재 있었고, 다윗은 그래서 늘 마음이 안 좋아서 성전 건축을 하기를 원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고 그 아들에게 허락해서 이렇게 솔로몬이 짓게 되었습니다. 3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법대로 이제 레위 제사장이, 하나님이 그렇게 레위 제사장 어깨에 메어서 성막으로 들어와 이제 지성소에 안치하게 되었습니다. 제사장이 지성소에 법궤를 안치하고 이렇게 나올 때 성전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8장 11절 말씀에 8장 11절 말씀에 제사장이 성전에 나올 때 제사장들이 구름이 가득하여 얼마나 많이 가득한지 서서 있지 못할 정도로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름은요, 하나님의 임재를 이렇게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현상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를 지나왔지만 출애굽 때 뜨거운 태양 아래서 백성들이 지날 때에 하나님은 친히 구름이 되셔서 구름으로 백성들의 그늘이 되어주셨듯이 하나님이 친히 함께 하신다는 현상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신다면 성전은 건물에 불과하시오. 지금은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예배 드리는 자의 자세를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예배 드리는 자는 영으로 진리 안에서 예배할 것을 요한복음에 말씀하셨습니다. 영으로 내 안에 성령님을 모시고 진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진리 안에서, 진리의 말씀 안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8장 12절에서 21절까지는 솔로몬의 성전 봉헌사가 이어지는데요. 8장 15절 말씀을 한번 보면요. 15절 말씀에 왕은 먼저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약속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이 이루셨다라고 고백으로 봉헌사를 낭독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고백입니다. 8장 22절 말씀에 솔로몬이 이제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 온 회중을 대표하여 하늘을 향하여 손을 하늘을 향하여 펴고 기도를 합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손을 들어서 이제 하나님을 높이는 것과 같은 행위입니다. 22절에서 53절까지 기도를 하는데요. 솔로몬의 성전을 향해 기도를 길게 합니다. 이제 한마디로 하면 만일 누구든지 이 성전에서 기도하면 들어주실 것을 간구하는 말씀입니다. 한 절만 보면 8장 56절 말씀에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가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실 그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라고 기도를 합니다. 기도는 우리의 필요를 간구하는 것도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의 필요를 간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하나님을 얼마나 찬양하느냐, 하나님을 얼마나 높이느냐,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느냐도 중요합니다. 봉헌식 마지막은 솔로몬 왕이 백성들에게 축사를 하는데요. 8장 61절 말씀입니다. 8장 61절 말씀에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라고 축사를 합니다. 성전 완공 후에 중요한 것은 너희의 마음이 중요하다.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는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법을 행하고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왕은 백성들에게 이렇게 축사를 하는 것입니다. 봉헌식 이 행사는 14일간 계속 똑같이 지속되었습니다. 그때 절기, 초막절 절기였는데 절기와 함께 지키게 됩니다. 9장에 가서는 솔로몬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9장 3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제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기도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다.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거죠. 기도를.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겠다. 그리고 하나님의 눈길과 하나님의 마음이 항상 거기에 성전에 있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만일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행하면 그렇게 이뤄주신다는 것이죠. 5절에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지키지 않으면 이제 솔로몬이 버림을 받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신명기 28장의 복과 저주의 말씀입니다. 온전히 행하면 태평성대를 이루고 그렇지 않으면 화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10장으로 가겠습니다. 10장은 솔로몬에게 스바 여왕이 방문하는데요. 1절 말씀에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이제 듣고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솔로몬에게 시험하고자 왔습니다. 이 스바는 구스라고도 하고 지금의 에디오피아인데 이 스바에는 유난히 유황과 금과 보석이 많은 나라입니다. 2절에 보면 이 스바 여왕은 수행하는 자들을 심히 많이 데리고 왔습니다. 이렇게 심히 많이 데려온 이유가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에게 와서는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며 묻습니다. 3절에 솔로몬이 스바 여왕이 묻는 말에 다 대답했습니다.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니까 다 말씀할 수 있었겠죠. 그래서 이 스바 여왕이 크게 감동되어 소문보다 더하다라고 인정합니다. 솔로몬 지혜가, 하나님 주신 지혜가 스바의 왕 방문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저 뒤에 24절에 가면 10장 24절에 온 세상 사람들이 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많은 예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 주신 지혜로 부를 많이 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변 나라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풍요로운 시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도우심이 한 번도 떠난 적이 없었습니다. 솔로몬 시대가 이렇게 풍요로운 것은 아버지 다윗의 노력에 기반이 있었습니다. 또한 이 모든 조건의 중심에는 하나님 나라의 법을 지켜 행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솔로몬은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잊어버리기 시작합니다. 풍족해지니까. 한 가지만 살펴보면요, 신명기 17장에 왕의 규례라고 있거든요. 왕이 생기기 전에 일찍이 하나님께서 반드시 왕이 생기면 이것은 꼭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26절, 10장 26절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병거가 1400대고 마병이 12,000명이라. 이것은 애굽에서 내려가서 사온 것들입니다. 신명기 17장의 왕의 규례를 보면 신명기 17장 16절 말씀에 왕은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고 애굽에 가서 병마를 얻지 말라라고 이미 왕이 생기기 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17절에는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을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아내를 많이 두어서 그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을 말씀하셨는데 솔로몬은 결국 다 세 가지 다 어겼습니다. 인간의 속성이 너무 많이 쌓아두면 세속적인 왕이 되기 쉽기 때문에 일찍이 하나님께서 법을 제정해 두셨습니다. 11장에서 결국 여자를 많이 둔 이야기입니다. 11장 1절 말씀에 솔로몬 왕은 이방의 많은 여인들을 사랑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주변국에 있는 모압이라든가 암몬, 에돔, 시돈, 헷 이러한 주변국 여인들을 사랑하였습니다. 11장 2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일찍이 모세 그 율법에 신명기 말씀 모세 율법에 이방 여자와는 통혼하지 말 것을 이미 하나님 이 법을 주셨는데 이 법을 솔로몬이 어겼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여자들이, 많은 여자들이 올무가 되어서 솔로몬 마음을 미혹되어 갑니다. 3절에 보면 솔로몬의 후궁이 700명이고 첩이 300명, 1000명의 여자들에게 결국엔 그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습니다. 4절 말씀에 솔로몬의 나이가 많았을 때, 솔로몬이 늙었을 때에 그 여인들이 솔로몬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결국은 하였습니다. 솔로몬 왕의 마음이 이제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않아졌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도 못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1장 11절도 이제 길게 말씀하는데요. 요약하면 이 솔로몬은 여자들의 신, 그 여자들이 가져온 신을 위해 산당까지 짓게 했습니다. 또한 그 신들을 분향할 때 한 번씩 또 제사까지 참여하기까지 했습니다. 이 솔로몬은 전쟁이 없는 그 평안한 세상을 원했기에 모든 주변국 나라 공주들과 정략 결혼을 했습니다. 자기 안위를 위해서. 처음에는 전쟁이 없이 좋았겠지만 결국엔 하나님 앞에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그 아버지 다윗을 생각해보면 다윗은 정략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아내들을 다 자기 아래에 두었습니다. 그렇게 하고도 평화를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고 평안한 정치를 했습니다. 우리가 생각해보면 인간의 방법은 당장만 바라보게 합니다. 멀리 바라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처음에는 너무나 보잘것없고 왜소해 보여도 그 결과는, 그 열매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 11장 11절 말씀에는 이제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기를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어겼고 하나님의 명령한 법을 어겼으니 반드시 이 나라를 빼앗아 내 신하에게 줄 것이다 라고 선포하십니다. 13절에는 오직 이 나라를 다 빼앗지는 않는다. 왜냐? 내 종 다윗을 생각해서 또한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서 한 지파만 내 아들에게 주겠다. 12지파 중에 한 지파만 네 아들에게 주겠다. 왜냐? 다윗 때문에, 다윗의 약속한 것 때문에 그 왕조를 이어가겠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42절에는 솔로몬이 40년 통치하고 죽었다고 말씀하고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아들 몇 명이나 있었을까요? 솔로몬은 아들을 몇 명이나 낳았을까요? 저도 잘 모릅니다. 아마도 1000명의 여자들에게서 몇 명이나 낳았을까요? 셀 수 없이 많이 낳았겠죠. 그래서 성경에는 저 아들 딱 한 명만 밝힙니다. 르호보암. 이 르호보암이 다음 주에 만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는 분임을 보여주셨습니다. 솔로몬에게 부귀 영화의 이 복을 주시겠다는 그 약속대로 부귀와 영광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법을 어긴 솔로몬에게, 주인을 바꿔버린 솔로몬에게 하나님은 벌을 주셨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심을 끝까지, 처음에는 붙잡았지만 끝까지 붙잡지 못했습니다. 세속적인 부귀영화에 눈과 귀가 닫혀버렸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성전 삼으셨지요. 성전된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내가 주인으로 사느냐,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삶을 사느냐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은 절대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그 열매는 우리의 책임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주신 말씀을 기억하여 끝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어 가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살아내는 복된 자 되게 하시고 많은 열매를 거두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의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 삶의 주인 되어 주셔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온전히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우리 각자가 교회가 되어 하나님 나라 이루며 살아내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풍요롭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